안녕하세요. 펀드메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국내 인프라 주식 두 개 상품에 집중 투자 총 한 사십 퍼센트 수준으로 투자하는 고배당 이티에프가 새로 나왔더라고요. 에이스 리츠 부동산 인프라 액티브가 그 주인공인데 상품 소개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이제 에이스 리츠 부동산 인프라 액티브는 현재 팔십일억 정도 되니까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그래요. 일단 규모가 좀 작긴 하지만 흥미로운 전략을 가지고 있습니다. 상품 소개를 살펴보게 되면 국내 유가증권 시장에 상장된 사회기반시설 투융자 회사인 맥쿼리 인프라 한 종목과 인프라 리츠 종목 중 배당 요건, 과거 삼 년 연속 배당 지급을 충족한 시가총액 상위 열네 종목을 편입해서 수정 시가총액 가중 방식으로 비중을 구성한 지수인 에프엔가이드 맥쿼리 인프라 배당 리츠 지수를 비교 지수로 하여 초과 성과를 추구하는 액티브 이티에프다라고 얘기하는데, 핵심은 네, 제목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총 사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인프라 펀드에 투자한다라는 거고요. 이제 관련된 상품으로는 제가 이제 작년 구월에 오씨아이오 펀드에도 들어있었던 이제 맥쿼리 인프라 외에 발해 인프라를 추가했다라는 점 그때 말씀드렸었는데요. 그 두 개 국내 상장된 인프라 펀드를 투자한다는 게 좀 흥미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장점이 조세특례 제한법에 따라서 시-, 사전에 신청했을 때 구 점 구 퍼센트 분리과세 적용도 받을 수 있는 이티에프 라고 해서 더 흥미로운 것 같습니다. 이게 절세 혜택을 누리실 수 있는, 음, 규모가 크게 좀 배당받을 분들한테는 좀 이걸 잘 살펴보면 좋을, 좋은 상품이 나온 것 같아요. 일단 투자 종목을 살펴보면 맥쿼리 인프라 이십구 점 육팔, 케이비 발해 인프라 십오 점 공칠 두 개 합쳐서 한 사십오 퍼센트 가까이 투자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이런 액티브하게 운영하기 때문에 일단 해외 부동산 펀드 그걸 좀 제외했다. 환율 등 높은 변동성, 뭐 그 제이알 같은 거 뺀 거죠. 여기 보시면 없는 걸 볼 수 있고, 그다음에 스폰서 리츠 비중 확대, 여기 에스케이, 롯데, 신한, 한화 뭐 이런 거죠. 삼성, 에프엔 리츠 이런 식으로 대기업들 리츠 비중을 좀 많이 넣어놔서 안정성을 확보했다. 그리고 여기 이에스알 캔달스퀘어 리츠는 좀 상대적으로 원래는 좀 비중으로 상위에 있을 텐데 좀 줄여놨다는 거고요. 쿠팡 물류창고기 때문에 그럴 거죠. 이런 등등의 액티브 운용하는 스타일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무엇보다 장점은 국민성장펀드 뉴스 보셨을 거예요. 국민성장펀드에 보면은 인프라금융에다가만 그 첨단기금과 민간에서 오십조 원이 배정이 될 예정이라고 하니까, 그리고 또 이런 인프라 펀드의 경우는 민투법이라는 게 개정이 돼서 차입 한도가 확대된다고 합니다. 이 얘기는 자산을 좀 더 많이 편입해서 배당을 그만큼 더 많이 해줄 수 있는 여력을 확보하는 개념이 되겠죠. 그러니까 배당을 더 많이 해줄 수 있다라고 보면 맥쿼리 인프라에 의해서 발해 인프라도 굉장히 매력이 높겠네. 그래서 이런 민간 투자를 독려하기 위한 차원에서도 분리과세 혜택을 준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관련된 부분에 인프라 두 종목의 시가 배당률 자체만으로도 어 이제 뭐 한 칠에서 팔 퍼센트대 가까이 됐었죠. 그래서 나머지 리츠 종목들의 시가 배당을 감안하더라도 이 상품 자체의 시가 배당률은 한 육 퍼센트 중반대 정도가 좀 예상되는 수준인 것 같습니다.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이제 첫 배당을 좀 받아보고 해야 되는데 한번 좀 괜찮은 배당주 펀드, 좀 유니크한 인프라에 엣지를 준 이런 그 배당 이티에프로서 한번 계속 모니터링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